자, 유나 먼저 가봐.
언니 먼저. 유나는 소리가 난다. 봐봐. 삐약삐약.
아빠도 간다. 잠깐만.
자,
유이 잘 오네.
자, 우리가 이제 갈 때는 킨테츠 나라선에서 나라를 찾아야 돼.
자, 찾아갈 수 있어요?
엄마 신발 있어.
유나야, 신발. 아니야, 잘 신었는데?
어느 방향이야?
이쪽인 것 같아. 여기 나라가 써있어.
야마토 나라.
나라. 이쪽.
여기 오른쪽이야. 고베선이고. 유나 이쪽이래. 잘 오고 있나요, 성윤아? 유나 잘 가네요. 지하철 간 것 같다. 유야 방금 가버렸지, 지하철.
아니?
간 거 아니야? 간 거 같은데?
아니야. 여기 안 멈춘 거야.
아, 빨리 가는 건가 보다. 우리 어디 앉아 있을까요? 안 돼! <laughs> 어디 안 앉아 있어도 돼? 유나, 유이 컨디션 어떤가요? 아예 하지 마. 아, 콧구멍 다 보여. 유나 오늘 컨디션 어때요?
네. 좋아요.
하지 마.
출발해요, 출발.
잠깐만. 아니, 그렇게 하지 마. 콧구멍 다 보여. 유나 오늘 컨디션 어때요?
좋아요. <laughs>
이거 말고 next one 가요.
왜?
11:60.
엄마 이거 봐봐.
너가 다른 거.
아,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어때요?
이거 안 탄대? 예쁘다, 근데 전철이.
일부러 아니 이거 말고 다음 거 타야 유이가 이렇게 진짜 유이야 너 걸어 다니면 사슴이 너한테 계속 와.
네?
뭐가?
사슴이 와. 정말 길거리에다 사슴이 와. 거기에 대한
지하철 말고?
위에다가 거짓말.
아니야.
아니야.
지하철만 내리면.
아니야. 아니야.
이 지하철이 아니었습니다.
지하철만 내린 거 봐. 사슴이 와? 이거.
그거 먹었는데?
초콜릿이야.
유나, 유야 이제 지하철 온다.
나는
아까랑 또 모양이 다르다. 아까랑 모양이 다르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여기 왜 그림 그려져 있지? 나 여기 그림 그려져 있어.
유야, 빨리. 우리 타야 돼.
봐봐. 그림 그려져 있어. 어디다 볼래?
이거 타. 좀 앉자.
유이 앉아.
扉が閉まります。
엄마 앉아.
ご注意ください。
엄마 앉아.
The doors are now closing. Please be careful.
아빠.
응. 자, 여기 지하철에 앉았어요. 어떤가요?
좋아요.
일본 지하철 어떤가요?
좋아요.
좋아요?
나 초콜릿 먹을래.
유이는요? 초콜릿 먹고 있어요?
유야, 이제 잠깐만. 먹으면 안 돼.
그만 먹어요.
먹으면 안 돼. 지하철 들어오면 안 돼.
지하철이 갑니다. 한국 지하철이랑 다른 게 별로 없지?
お待たせしました。
어, 맞다.
近鉄をご利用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내일은 수요일, 목요일 좋아요.
この電車は奈良行き快速急行です。
수요일 목요일? 수요일은
途 中、生駒、
엄마 펭귄 잘 찍었지?
유나야, 근데 너 얼굴에 뭐가
언니 넘겨봐.
学園前、大和西大寺、新大宮に停 まりま
이렇게. 잠깐만.
언니 한번 넘겨봐.
す。次は生駒、生駒です。
이걸 보자.
学研奈良登美ヶ丘、長田、王子、宝山寺、生駒山上方面はお乗り換えです。生駒の次は学園前に停まります。
Thank you for taking Kintetsu Railway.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뭔지 알아?
This train is the Rapid Express bound for Nara.
아빠 어떤 옷 입을
This train will be stopping at
다 눈동자가 없어. 이게 유일한. 머리 푸른 걸로 해줘? 언니가 하고 싶은 거. 머리 푸른 걸로 해. 아니면 안 갈래 예쁘게 해줄까?
먹고만 있어?
응? 여기서 지하철 많이 타.
많이 타지?
봐봐요.
네.
여러분 이거 하나 먹어봐요.
まもなく大阪上本町、上本町です。
네. <laughs> 이렇게 가리는 거야.
近鉄百貨店前です。
자, 일본 초콜릿입니다.
新歌舞伎座キャラの宮古
드셔보세요. 아. <laughs> 좀 이따 도착해서 봐요. 안녕.
이거 잘 봐봐요.
左側の 扉が
뭐가 있어요?
여기 그림이 그려져요.
開きます。ご注意ください。
맛있겠네요. 그림이 그려졌나요?
We will soon make a stop at Osaka Uehonmachi.
네, 빠빠이.
Station number A3.
삼촌, 이모, 가실 거예요? 또 보고 싶다. 잘 가요.